안녕하세요. 나눌수록 충전되는 성토피아 정광영 리포터입니다. 내일은 어버이날입니다. 키워주신 은혜에 보답하는 것을 날을 정하는 것이 무의미하지만 그럼에도 바쁘다는 핑계로 부모님께 소홀한 분들을 위해 제정한 소중한 날입니다. 한 자료조사에 따르면 어버이날에 부모님들께서 가장 받고 싶어하는 일 위가 현금으로 뽑혔는데요. 역시 돈은 남녀 불문하고 제일 인기가 높은 것 같습니다. 이번 어버이날은 토요일이니 꼭 부모님 얼굴을 뵙고 가족들과 따뜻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정보와 함께하는 위클리 리포트, 이번 주 순서는요, 세계 위클리 섹스뉴스부터 펀펀한 섹스 리포트입니다. 과연 어떤 내용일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들어보시죠. 위클리 성스러운 섹스뉴스 첫 번째 뉴스, 커닐링구스 할 때 손의 위치. 여성의 클리토리스와 소음순, 대음순, 즉 성기 전체를 입으로 애무하는 것을 커닐링구스라고 합니다. 보통 커닐링구스를 할 때 손의 위치는 허벅지를 들어 올리거나 좌우로 벌려 성기를 애무하기 쉽도록 도와줍니다. 조금 더 다양한 분위기, 쾌감을 주기 위한 커닐링구스 시 손의 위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양손이 허벅지에 있는 경우. 가장 단순한 자세로 두 허벅지를 잡고 좌우로 벌릴 경우 성기가 활짝 열려 애무를 수월하게 할 수 있고, 무릎 위로 올릴 경우 회음부, 애널까지 공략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는 팁으로는 두 손을 허벅지 안쪽으로 잡고 동시에 대음순 부위를 좌우로 벌립니다. 이때 입으로 클리토리스와 소음순 라인을 자극하면서 동시에 엄지로 질구를 자극합니다. 이. 양손이 엉덩이에 있을 경우 여성이 다리를 벌린 상태에서 손을 펴 엉덩이 아래로 손을 넣습니다. 쥐고 펴면서 자연스럽게 항문을 자극하게 되고, 이때 괄약근이 조였다 펴지면서 소음순을 포함한 질 내부의 움직임을 볼 수 있습니다. 엉덩이에 있는 두 손을 자신의 얼굴 쪽으로 밀어 코는 클리토리스에, 인중은 클리토리스 소대에, 입은 질 입구에 닿아 비비듯 애무합니다. 팁! 사실 커닐링구스를 침대에서 할 때 일반적인 자세, 한 사람은 누워있고 한 사람이 그 위에서 엎드려 하는 경우에서는 커닐링구스를 하는 사람이 목, 어깨 피로감을 쉽게 느낍니다. 받는 사람 또한 미안함을 느낄 수 있는데 이를 동시에 해소하는 것이 바로 옆으로 눕는 것입니다. 커닐링구스를 하는 사람과 받는 사람 모두 같은 방향으로 눕고 두 다리 사이에 머리가 고정되는 자세인데요. 조금은 답답할 수는 있지만 애무 범위가 좁아지고 좀 더 수월하게 장시간 애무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커닐링구스뿐만 아니라 펠라치오도 같습니다. 오럴 섹스와 동시에 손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 섹스의 분위기와 쾌감은 달라집니다. 이번 주 첫 번째 뉴스, 커닐링구스 할 때의 손의 위치에 대해 알려드린 기사였습니다. 사실 남성분들이 여성분들을 애무할 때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만족시킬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데요. 그럴 때 유용한 기사입니다. 일, 이 번 모두 활용하시면 극강의 만족감을 줄 수 있으니 꼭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섹스뉴스입니다. 나선을 그리며 애무하는 법. 애무는 부드럽고 천천히 달아오르게 해 막판에는 뜨겁게 만드는 게 일반적입니다. 열이 응축되어 액 범벅으로 미끄덩하게 페니스가 삽입되어 깊숙이 들어가는 순간 핫팩에 둘러싸인 후끈거림이 페니스를 타고 돌 때 뭔가 제자리를 찾은 듯한 느낌이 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를 위해 부드러움 속에 자극 덩어리를 갖춘 나선형 애무는 필수입니다. 사람의 모발은 나선을 그리며 나 있습니다. 시계 방향이든 반시계 방향이든 일정한 방향으로 돌면서 자라죠. 이는 기의 흐름과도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기를 모을 때는 털이 난 방향과 같은 쪽으로 돌면서 쓸어 담아 모아놓습니다. 하지만 애무는 그렇지 않습니다. 털이 나 있는 방향의 역방향으로 애무를 해서 모여있던 기를 퍼뜨리고 역린을 건드려 주어야 합니다. 따라서 여성분의 모발이 어느 방향으로 돌면서 자라는지를 안다면 이를 그대로 애무에 써먹을 수 있습니다. 제일 좋은 방법은 머리 해도 정수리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섹스 파트너의 경우 등 마사지를 해주면서 확인하면 되니 꼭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마 부분을 집중해서 확인하세요. 모발이 나 있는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나선 회전 애무 포인트를 애무하면 됩니다. 유륜, 절대 젖꼭지를 물거나 빨면 안 됩니다. 가볍게 쥐고 혀끝을 돌려 유륜 주변을 애무해야 합니다. 물론 다른 쪽 손가락은 깃털로 가볍게 쓸어내리는 느낌으로 반대쪽 유륜을 애무하면 됩니다. 사타구니, 클리토리스 바로 양옆, 허벅지 사이에 벌어진 공간을 양손으로 애무하시면 됩니다. 다소 강한 힘을 줄 필요가 있기 때문에 엄지손가락을 이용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연스럽게 입술을 클리토리스 주변에 있어야 합니다. 소음순부터 입술로 살짝씩 물며 소음순이 벌어진 주변을 혀로 애무합니다. 질 입구에는 다다르지 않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꼬리뼈, 후배위처럼 엎드리게 하고 엉덩이를 살짝 벌린 상태에서 혀끝으로 돌려가며 애무해줍니다. 엉덩이를 손으로 벌리는 것과 꼬리뼈 애무와는 관계없어 보이지만 두 손으로 엉덩이를 벌리면 애널이 노출되기 때문에 무조건 긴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골반부 신경이 곤두서기 때문에 평소보다 더 자극적으로 애무를 받아들이게 되죠. 시간을 두고 나선형 애무를 진행하게 되면 아랫도리가 후끈해지며 애액의 양도 많아집니다. 당연히 부드럽게 천천히 삽입을 하게 되면 그때부터 몸이 떨릴 만큼 자극이 전달되겠죠. 주의할 점은 애무 중간에 이게 아닌 것 같아 방향을 바꾸면 절대 안 되며 맞든 틀리든 시작할 때 방향을 끝까지 유지해서 애무하시기 바랍니다.
당신을 에너지 오르가즘 향연으로 초대합니다.
정말 좋은 두 번째 뉴스. 나선을 그리며 애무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사실 애무라 함은 방법에 대한 것만 많았는데 방향에 대해 알려드린 기사는 처음입니다. 그만큼 애무 방향도 무시할 수 없는 중요한 포인트라는 것인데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정수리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애무를 해주면 훨씬 기가 펼쳐지며 오르가즘이 가능하오니 꼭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광포트의 funfun한 섹스 리포트. 첫 번째 funfun 리포트. 짜릿한 오르가즘을 이어나가는 간단한 팁. 간혹 보면 여자가 오르가즘에 도달한 후 다시 삽입해서 피스톤 운동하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사실 여자 입장에서는 그리 기분이 좋아지지 않은 방법인데요. 한 번 정점을 찍고 온 터라 예민해져 있는데 힘들기만 하기 때문이죠. 이때는 삽입은 해주되 피스톤 운동을 하지 말고 단지 아랫배에 힘을 주었다 빼었다만 해도 성기가 저절로 움찔거립니다. 삽입되어 있는 여성의 경우 상당히 자극이 민감하게 들어옵니다. 게다가 좋은 점은 오르가즘의 유지가 더 길어진다는 점이죠. 여성이 질 속에 꽉 차게 놓고 움찔거리면서 여성의 반응을 지켜보는 것도 좋습니다. 물론 양손은 놀고 있으면 절대 안 됩니다. 한 손을 등 뒤로 넣어 꼭 끌어안아 일체감을 주면서 나머지 손으로는 구석구석 쓸어주며 자극을 적절히 유지하면 오르가즘 이전보다 더욱 달아오른 파트너의 반응을 경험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다시금 아랫도리에 축축하게 묻어남을 느끼면 천천히 피스톤 운동을 시작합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체력도 비축되고 다음 멀티 오르가즘에서는 최초에 비해 두세 배의 야릇하고 쾌감이 넘치는 경험을 할 수 있으실 겁니다. 그녀의 질속이 움찔거리며 파도치는 촉감을 느껴보는 것도 좋습니다. 사정 후 바로 샤워해버리는 것이 일반적인 섹스 루틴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정말 잘못된 생각인데요. 왜냐하면 오르가즘 이후 성적 쾌감을 더 기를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입니다. 얘기 드린 내용처럼 부드럽게 삽입 후 그 기분을 계속 느끼셔야 합니다. 그럼 오르가즘의 길이가 더 길어지오니 여성분들이 나중에는 더 원할 것입니다. 꼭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fun fun 리포트, 질과 클리토리스의 동시 자극 삽입 테크닉. 기본적인 오르가즘의 형태는 대부분 질 오르가즘과 클리토리스 오르가즘으로 나타납니다. 그런데 실제 질 오르가즘은 페니스 삽입을 통해서, 클리토리스 오르가즘은 손이나 혀를 이용해 얻어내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여기서는 실제 삽입 체위에서 자세 변경을 통해 동시에 질과 클리토리스를 자극할 수 있는 테크닉을 활용해 보고자 합니다. 그를 이미지로 떠올려보고 충분히 연습하면 크게 상관은 없을 것입니다. 남성 상위로 삽입하여 남자의 상체를 여성의 머리 쪽으로 더 끌어올립니다. 그러면 몸에 달려있는 페니스도 점차 위로 따라오게 됩니다. 상체를 계속 올리다 보면 페니스가 질 입구를 이탈하게 되는데, 이때 빠지기 직전 귀두가 질 속 입구 천장에 걸리는 느낌이 들면 멈춥니다. 간신히 귀두만 삽입된 상태로 페니스 몸통이 클리토리스와 소음순의 일부를 눌러 강하게 압박하고 있는 상태가 됩니다. 이런 형태에서 진행하는 피스톤 운동이 가능한 까닭은 질이 평행하지 않고 뒤쪽으로 갈수록 하향된 모양이기 때문입니다. 사십오 도 정도의 아래를 향하고 있기 때문에 페니스를 세우듯 삽입해 깔짝거릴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의 동작으로 클리토리스를 자극하는 피스톤 운동의 자세로 여기서 구사할 수 있는 삽입 테크닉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상하 운동. 그렇게 삽입된 상태에서 귀두의 크기 정도만큼만 상체를 오르락 내리락 해봅니다. 이는 클리토리스 위쪽에서 소음순 줄기가 시작되는 곳, 질천정, 요도 등을 동시에 자극할 수 있습니다. 간혹 움직임이 커지거나 어긋나 페니스가 빠질 수 있음에 유의해야 합니다. 상하 운동의 변형. 샌드위치 윗면 식빵 조각을 끝에서부터 천천히 떼어내듯 남자의 상체만 부드럽게 일으키면 이 동작이 페니스를 통해 여성에게 또 다른 자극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이 변형 체위를 한동안 구사하다가 다시 그녀 몸 위로 상체를 포개고 원래 상하 운동으로 돌아가는 것을 반복해 봅니다. 이. 좌우 운동. 이 체위는 마치 여성과 남성의 몸 사이에 페니스를 축으로 끼워 놓은 것 같은 형태가 됩니다. 그 축을 돌돌 굴려준다는 느낌으로 치골과 치골에 부착된 페니스를 좌우로 왕복하며 굴려봅니다. 이 테크닉으로는 클리토리스를 포함하여 여러 성감대 지점들을 페니스가 타고 넘나들며 골고루 문질러 다양한 쾌감을 파트너에게 안겨줄 수 있습니다. 삼. 정지 압박. 일, 이 번처럼 삽입한 자세는 이미 체중과 밀착되는 마찰로 자연스럽게 여성의 클리토리스 등 성감대를 압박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더 나아가 체중을 골반에 실어 페니스를 프레스로 누르듯 꾹꾹 눌러주며 제자리에서 반복적으로 압박합니다. 체중이 실린 압박을 성감대들이 고스란히 받게 되므로 여성으로 하여금 강한 자극에 몸을 떨도록 만들 수 있는 테크닉입니다. 사. 질 입구 이탈과 삽입을 반복하는 상하 운동. 질과 클리토리스 동시 자극 테크닉이 익숙해지면 질 입구 이탈과 삽입을 반복하는 삽입 역시 자연스럽게 구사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제 귀두만 삽입된 상태에서의 상하 운동을 좀 더 빠르게 진행합니다. 마찰이 빠르게 이루어지면서 파트너에게는 좀 더 색다른 쾌감이 전달됩니다. 그러나 페니스가 빠지는 것에 대한 우려가 있을 수도 있는데요. 실전에서 이 테크닉을 자주 사용하다 보면 오래지 않아 페니스가 빠지지 않을 정도의 운동 반경이 어떤 만큼인지를 어렵지 않게 감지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최소한의 운동신경만으로도 가능한 일입니다. 여성의 머리 쪽으로는 최대한 상체를 올리면 소음순의 두 줄기가 시작되는 꼭대기 부위점에서 귀두가 일단 걸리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몸을 아래로 내리면 자연스럽게 귀두가 밑으로 타고 내려와 재삽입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애액의 도움과 관성의 법칙에 따라 선로를 이탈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빨려 들어가듯 재삽입됩니다. 위의 테크닉들은 여성이 엎드려 누운 채로 뒤에서 삽입하는 변형 후배위에서도 마찬가지로 구사할 수 있습니다. 단 이때는 목표점이 클리토리스와 소음순이 아닌 엉덩이 쪽 성감대 및 질 내부의 하단 쪽이 됩니다. 뒤집었으므로 질 윗벽과 아랫벽이 바뀌어 반대가 되는 것이죠. 특히 이 부위에 더 강한 쾌감 반응을 보이는 여성들에게 주요한 테크닉이 됩니다.
질과 클리토리스의 동시 자극, 결코 쉬운 일이 아닌데요. 그래서 원하는 여성분들도 쾌감을 주고 싶은 남성분들도 둘 다 하기 어려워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럴 때는 위의 내용을 보며 시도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정지와 압박은 여성을 오르가즘으로 보내는 큰 기쁨이니 꼭 이 테크닉을 활용하셔서 후기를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전해드릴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성스러운 섹스뉴스에서는 나선을 그리며 애무하는 법 기사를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펀펀 리포트에는 질과 클리토리스의 동시 자극 삽입 테크닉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오늘도 저는 다양한 주제로 여러분들의 귀를 재밌게 해드리려고 노력했는데요. 재밌게 들으셨다면 많은 구독 버튼과 댓글, 하트 부탁드립니다. 그럼 우리나라 모든 성인들이 자유롭고 행복한 섹스를 하는 그날까지 광포트의 섹스 리포팅은 계속됩니다. 그럼 다음 주 만나요. 제발.
나눌수록 충전되는 에너지 오르가즘 발전소 타오러브.